열왕기하 12장 1절부터 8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맥락에서 보면은 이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 시대가 있었죠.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가 분열된 상황 속에서 북왕국의 19명의 왕, 남왕국의 20명의 왕, 이제 그 왕들이 공통점이 뭘까요? 물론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왕도 있고 대체로 악한 왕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선한 왕이라 하더라도 완전하지는 못한 것이죠. 그렇다면은 인생은 완전할 수 없다는 사실. 그러면 여기 이런 왕들의 불완전성을 통해서 완전한 왕에 대한 갈망, 그 완전한 왕은 오직 한 분, 만왕의 왕, 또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에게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하신 왕인 것입니다. 여기에 이 열왕기, 열왕이라는 모든 왕들을 열왕이라고 그러죠. 이런 열왕들의 불완전성을 왜 자꾸 드러내시는가?
그는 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왕들을 통해서 완전한 왕은 한 분, 만왕의 왕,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실 그 예수님에 대한 갈망을 점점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말씀 속에도 보면은 예후와 요아스 왕의 이름으로 시작이 되잖아요. 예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그 다음 요아스는 남왕국 유다의 왕입니다. 네, 북왕국 예후 7년째 되었을 때 요아스가 왕이 되었다. 근데 요아스는 그때 나이가 7살인 어린 왕이었어요. 물론 이제 그 앞에서 우리 알고 있는 대로 그의 할머니 아달랴가 그 아들이 죽은 다음에 그 씨를 다 말린 다음에 다윗의 씨들을 다 죽인 다음에 자기가 여왕으로 등극해서 한 7년을 다스렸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요아스는 그가 태어나던 해에 그 참변이 있었고, 그래서 여기도 오늘 등장하는 여호야다 제사장, 그의 고모부죠. 그 고모와 고모부가 그 피덩이 요아스를 숨겨서 성전에서 7년을 키워서 그가 7살 되던 해에 마침내 이 유다의 왕으로서 그 아달랴를, 할머니 아달랴를 몰아내고, 그리고 나서 이 요아스 어린 왕이 마침내 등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1절에 있는 거예요. 그 어린 왕 요아스가 예루살렘에서 7살 왕이 되었는데 40년을 통치했다. 그래봤자 그 나이가 47밖에 안 되는 거예요. 47, 이렇게 40년을 통치하는 상황에서 또 한 명의 이름이, 어머니 이름이 등장해요. 시비야라는 엄마로서 그는 브엘세바 사람이라. 그러니까 브엘세바라는 곳은 남왕국 유다에서도 가장 남단, 최남단에 위치한, 이스라엘 전체 영토를 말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은 가장 북쪽의 경계고 브엘세바는 가장 남쪽의 경계래. 이 남쪽에 그의 어머니 시비아가 이 브엘세바 사람이라. 그 이름을 거명하는 까닭은 이제 그의 상황을 이렇게 어머니 영향을 또 받았겠죠. 어머니 영향 중요하니까 또 여기 어머니 이름도 기록이 됐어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 어린 요아스 왕에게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 그 다음에 2절에 나오는 여호야다입니다. 2절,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자, 여호야다는 뭐 족보로는 그의 고모부지만 제사장으로서 그 어린 핏덩이를 숨겨서 키우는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 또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사는 날 동안에 이 요아스는 그나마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그러는 거예요. 이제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이제 그 역대하에 보면은 그 나이가 130살까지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100살 살기가 쉽지 않은 시대에 그 고대에 130살을 살았다는 건 엄청 많이 사는 거예요. 장수한 것이죠. 그가 왜 그렇게 오래 살았는가는 이 어린 왕 요아스를 그 정신적 지주로서, 어린 왕이 뭘 알겠어요. 그렇지만 이 제사장으로서 이 여호야다는 또 자기가 마음대로 또 뒤에서 휘두르지 아니하고, 대개 보면 어린 왕을 앞세워 가지고 뒤에서 자기가 막 마음대로 휘두르는, 섭정하는 그런 못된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호야다는 그리하지 않았어요. 그 어린 왕이었지만은 요아스가 왕으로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또 40년 동안에 그의 왕이 될 때 그 후견인으로서 정말 중요한 정신적 지주요 버팀목 역할을 해주었던 분이죠. 여호야다, 계속 제가 강조하는 건 이름의 뜻이에요. 여호라는 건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죠. 야다, 성경에 야다라는 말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 야다라는 히브리 말은 알다, 안다는 뜻이에요. 그는 머리로 아는 게 아니고 지식으로서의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안다고 할 때 히브리 말로 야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다라는 뜻은 여호와께서 알고 계신다, 아신다. 저는 늘 마음에 품는 것이 하나님은 아신다. 그 말이에요. 여호야다, 그 이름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아주 중요한 의미이기도 해요.
여호야다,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함부로 죄를 지을 수도 없고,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억울하지 않은 거예요. 그걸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함부로 죄를 짓지도 않고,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억울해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름의 뜻을 잘 새기셔야 돼요. 여호야다, 여호와께서 아신다. 그 이름처럼 이 여호야다 제사장은 그 어린 왕 요아스를 잘 도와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를 평가하기를 그가 사는 모든 날 동안에는 그 요아스도 여호와 보시기에는 정직하게 행하였지만, 그 다음 3절이 문제죠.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문제는 산당이 문제였어요. 산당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4절에 성전과 비교되는 거예요. 대비되는 표현이에요. 성전은 솔로몬 왕 때 지어진 것이지만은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기 이전에 대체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곳이 산당이었어요. 그러니까 성전 이전에는 산당이라는 것은 거기 이제 처음에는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지만은 이제 솔로몬 성전이 지어진다면은 모든 제사는 성전 중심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산당이라는 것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곳으로 전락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했다는 것은 아직도 산당의 우상들에 집착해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이죠. 성전은 거룩한 곳에 반하여 산당이라는 것은 각종 신들, 그는 뭐예요? 거기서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혼합주의인 거예요. 오늘 이 교회도요, 산당의 교회가 될 수가 있고 성전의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산당의 교회는 뭘까요? 거기도 여전히 <laughs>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는 뭔가 혼합주의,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하나님도 섬기는 곳. 여러분, 하나님만 섬겨야지 하나님도 섬기는 거, 이게 혼합주의란 말이에요. 섬김의 대상은 분명해야 돼요. 예배의 대상은 분명해야지. 하나님도 섬기는 이 혼합주의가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침투해 오는 거예요. 세속주의.
뭐 이것도 저것도 다 좋고 하나님도 섬기는, 거기는 그런 교회는 산당의 교회입니다. 성전의 교회는 거룩한 곳, 하나님만 예배해 드리는 곳이에요. 그러면은 우리의 교회뿐만 아니라 시대적인 교회가 되게 보면은 그런 요소에 아주 교묘하게 침투해 들어오는 거예요. 영적인 현상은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아주 교묘하게 스며들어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새. 그래서 무서운 것이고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아스 시대의 이 남쪽 유다의 영적 상황이 그러했다 하는 거예요. 산당이 제거되지 않은 상황에서 성전이 지금 같이 있다는 거예요. 병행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은 그것을 지적하는 거예요. 문제는 산당이 제거되지 않은 거예요. 성전이 세워졌으면 산당은 제거돼야 되는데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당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이런 무서운 영적인 현상들 있습니다. 자, 4절 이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 또는 각 사람의 몸값을 드리는 은, 또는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은, 모든 은. 그랬어요. 여기 보면은 성전에 거룩하게 드리는 은이라는 거는 이제 오늘날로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의 헌금이에요. 헌금. 그 당시 성전에 드리는 헌금의 종류가 여기 세 종류가 있었다는 것이죠. 은이라는 거는 성전에서 드리는 은, 헌물이에요. 헌금. 여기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드리는 모든 은, 곧 첫 번째 뭘까요? 통용하는 은, 사람이 통용하는 은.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라는 뭔가냐면 모든 사람에게 드려야 하는, 오늘날로 말하면 마치 세금 중에 인두세, 사람의 머릿수에 따라서 내는 세금, 오늘날 보면 주민세 같은 거예요. 주민세. 그거는 다 모두에게 공통으로 부여되는 세, 그런 헌금, 그거는 필수적으로 드려야 하는 헌금이에요. 그게 통용되는 은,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몸값으로 드리는 은, 몸값이라는 건 자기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서원할 때, 하나님께 서원하자 약속하면서 드리는 거, 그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원하여 드리는 거는 그건 강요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오늘의 표현에 말하면은 되게 11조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건 확정된 거잖아요. 아직 믿음이 안 돼서 11조 신앙이 안 된 것이 문제지. 우리가 그걸 깨달으면 아, 11조는 하나님의 것이구나. 그럼 하나님께 당연히 드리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감사헌금은 그거는 자기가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당시 성전에 드리는 헌금 종류도 이렇게 통용되는 모두 각각 다 모두에게 할당된 거는 당연히 드려야 되는 것이고, 서원하는 사람이 드려야 하는 것이고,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고, 이런 것이죠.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이 어디에 쓰이는 것인가 하면은 5절을 보시면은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수리하도록 드린 거야. 그런데 26절을 보면은 요아스 왕이 제23년에 이르도록 성전이 파손됐는데도 수리하지 않았더라 말이에요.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진 지가 벌써 100년이 넘어가고 있는데도 성전이 수리가 안 되니까 얼마나 파손된 곳이 많겠어요. 건물이라는 거는 지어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점점 점점 쇠락하면은 그거를 이제 수리해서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전이 파손된 곳이 많은데도 수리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7절 요아스가 대제사장 여호야다 또 제사장들을 불러서 어찌하여 성전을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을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그래요. 그 당시에 뭐냐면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돈을 갖다가 뭐 그때 갖다 필요한 대로 이제 쓴 거예요. 수리하느라고. 그는 뭐냐면 사사롭게 제사장들이 뭐가 생기면은 아는 사람한테 가서 이거를 부탁하고 이렇게 부탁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8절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고 성전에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제사장들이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기로 동의했다는 것은 이제는 모두가 이 성전에 파손된 것을 수리하는데 모두가 참여하도록 한 거예요. 예전에는 제사장들이 개인적으로 했던 일을 이제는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거 오늘로 표현하면 뭐냐면은 목회를 하다 보면 지금도 교회가 어려운 것은 보면요, 그냥 뭐 거기에 보면은 교회 안에 무슨 재무부도 맡아야 되고 뭐 맡아야 되는데 맡을 사람이 없으니까 목사가 헌금도 자기가 관리하고 뭐도 자기가 관리하고 그러다 보면요, 이게 헌금이 시험 들어요. 자기가 관리하면. 제가 담임 목사로서 교회 헌금까지 내가 다 관할하면은 시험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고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재무부 있잖아요. 그럼 재무부장 중심으로 재무부원들이 헌금을 다 관할하고, 그 다음에 전체 장로님과 더불어 그런 걸 다 교회에 이루어지는 것을 서로 협의하는 것처럼 공론화하는 거예요. 사유화하는 것이 아니고 공론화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되도록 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모든 것이 파손되듯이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기 성전이라는 의미는 물론 이 건물의 의미도 있지만은 바울은 본질적인 성전을 강조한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laughs> 바울은요, 본질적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너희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성전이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은, 내 마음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성령이 임하는 것 알지 못하느냐? 뭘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오늘 이 성전이 파손되면 수리하라는 거는 우리의 속에 마음의 성전도 파손될 때 있잖아요. 마음이 상하는 것이 마음이 파손되는 거예요. 예? 우리 마음이 얼마나 오락가락 하는데요. <laughs> 마음은요 얼마나 예민하고 마음 믿을 수가 없어요. 하루를 지내고 나면 마음을 빨리 수리해야 된다고. 이거 새벽 기도는 마음 수리하는 시간에 이게, 예? 우리 마음이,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너희 안에 있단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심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속에 그 파손된 것을 수리하라는 건 뭐예요? 내 마음의 성전부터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매일 이 수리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예? 우리 이 새벽에도 여러분이 지금 이 말씀대로 여러분 마음의 성전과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이 마음을 우리 늘 수리해야 된다. 회복이 되도록, 치유와 회복과 그래야 부흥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이 귀한 말씀, 파손된 것을 수리하라. 그 성전의 중심은 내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마음의 성전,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거룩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디 가요? 마음이 거룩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마음의 거룩한 가운데, 그래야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모든 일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런 온전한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